여왕 개미는 흙으로 가득한 땅을 파서 첫 번째 방을 부지런히 만듭니다. 그녀가 왕국의 미래를 건설하기 시작한 것이다. 끊임없이 일하는 잎꾼개미들은 광대한 곰팡이 정원을 키우기 위해 조각들을 운반합니다. 땅속 깊은 곳에서 새로운 둥지가 번성합니다. 수천 마리의 일개미들이 쉼없이 새로운 방을 파냅니다. 그들은 침과 흙을 섞어 터널을 보강하며 작은 몸으로 열심히 일합니다. 각 개미는 모래알을 운반합니다. 햇빛이 땅을 통과하여 지하 도시의 복잡하고 상호 연결된 구조를 비춥니다. 거북이 개미가 터널을 지키고 있는데 원반 모양의 머리는 마치 살아있는 문과 같습니다. 침입한 개미들이 둥지의 방어선을 뚫고 들어오고 그들의 진격으로 인해 식민지 전체에 페로몬 경보를 발령됩니다. 병정 개미는 전투에 돌입하여 거대한 턱으로 잔혹한 충돌 속에서 다가오는 위협을 분쇄할 준비를 합니다. 살포 개미는 필사적인 방어 수단으로 적을 향해 아치형으로 쏘아지는 개미산 제트기를 발사합니다. 가혹한 그림자가 춤을 추며 식민지가 방어선을 형성하고 생존을 위한 치열한 전투가 벌어집니다. 결국 승리하였고 비록 상처는 남았지만 힘든 전쟁에서도 굴하지 않고 이겨내었습니다. 개미들은 폐허 속에서 상처 입은 동료들을 세심하게 돌보고 보살핍니다. 일꾼들은 잔해를 치우고 그들의 작은 몸은 무너진 흙을 옮기며 그들의 세계를 재건합니다. 깊은 곳에서 여왕 개미는 끊임없이 알을 낳고 각각의 알은 곧 이들의 희망의 상징입니다. 어둠 속의 흙을 배경으로 정성껏 가꿔진 버섯 곰팡이로 인해 정원이 생생한 녹색으로 다시 피어납니다. 식민지는 다시 번성하며 흔들림 없는 협력과 생명력으로 가득 찬 번화한 대도시가 됩니다.